자, 오늘은 우리 송천간 제자님이 신굿을 갖다가 하기 위해서 삼산을 도는 날이에요. 난 여기 제자님이 나이는 조금 있지만 그래도 여지껏 또 이제 철학도 이미 마스터를 하다시피 본인이 한 상태이기 때문에 난 굉장히 잘할 거라고 생각해요. 굉장히 힘들게 왔잖아요. 그죠? 여기를 올 때.
네.
자, 어떻게 할지 각오를 좀 말씀해 주셔.
알면서도 모르는 척하고 이때까지 살았는데 이왕 이제 받는다고 마음도 먹었고 편하게 이제 제가 아는 만큼은 다 열심히 하고 열심히 보고 <laughs> 그 다음에 최선을 다하는 걸로 아니 그렇게 생각하고 마음 먹고 있어요 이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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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유, 오늘하고 수고하셨어요.
어제는 안 찾고 오늘 내가 왔네.
아유, 그래요.
아유, 내가 하늘에서 지 따라다니려고 얼마나 얼마나 애렸었는데 천신장군이요.
네.
예, 하늘에서 바로 내려왔습니다.
천신장군 오시다. 천신장군 도와주세요.
많이 도와주고 이제 내가 말문 다 튀어나왔으니까 전부 다 이제 내가 다 봐주고 다 편하게 내가 다 잡아줄 거고.
예. 예. 예.
어제는 이제
오시다. 예.
선존이요.
천존이요.
예, 어제도 받고 오늘 또 받네.
아유, 진짜 잘하셨어요.
어, 그래도 기분 좋게 내려왔습니다.
예. 아유, 진짜 할아버지.
어제는 너무 답답하더만 잠도 못 잤어.
예. 아이, 이제 신이 그렇게 들어차는데 잠이 올려가면 어디 있겠어요.
어제 밤새도록 내하고 내가 데리고 잠도 안 잤어.
음. 예, 그럼요, 그럼요.
그래도 잘 놀 거구만 오늘.
음. 예, 그럼요. 실컷 노세요, 할아버지. 글쎄.
남의 용왕입니다.
아, 용왕님, 아유, 잘 오셨어요.
예, 동네 남의 어제 한가고 와갖고 이제 또 오늘도 다시 제자 몸에 실어 지금 이제 인사하러 또 왔습니다.
예, 잘 오셨어요. 예, 그럼요.
이제 이제부터는 이제 시작이니까 모든 거 다 지켜날 대로 내가 다 해주고 모든
아이, 그럼요. 예, 아주 그냥 위에 때서부터 오시네. 어.
모든 걸 내가 다 풀어주고 다 해주고 내가 넘어갈 겁니다.
<laughs> 예, 도와주세요.
예, 예.
살려주세요. 또 찾읍시다.
송씨 삼대부리 할아버지 돌문도사 왔습니다.
아, 송씨 삼대부리 할아버지. 아유, 글문도사요?
예, 못했던 거, 내 새끼들 못했던 거, 예이씨, 누구가 안 해갖고 지금 봐봐라.
예. 아유, 예, 죄송합니다.
어?
엄마 합장해, 합장해, 합장해. 아유.
이리까지 내려와갖고 누구 새끼가 갖다가 죽이려고 내 고집에 내가 넘어가갖고 누구 살리려고 그만큼 애를 썼는데, 어?
예. 아유, 괘씸하죠. 살려주세요. 안정하시고 글문도사 할아버지 또 찾읍시다. 예.
신정입니다.
야, 신장님 잘 오셨어요.
예, 어제 외가 사대 할아버지를 봤습니다.
잘 오셨어요. 아유, 정확하셔. 외가 사 대 할아버지, 신장 할아버지.
예, 나쁜 거, 안 좋은 거, 아픈 거 다 내가 맞고 다 챙겨가 다 해줄 거고, 어쨌든 집안 잘 되게 다 풀어주고 넘어갈 겁니다.
예. 아이, 그럼요, 그럼요. 어. 네, 도와주세요. 예. 아유, 잘 왔다.
동자 왔어요.
어, 아유, 동자스럽게 오네, 그냥. 아유, 육상선수 출신인가 봐.
음, 내가 빵 갔다가 뿅 갔다가 엄마한테 매 왔다 갔다.
아유. 어. 그러니까, 아유. 우리 동자는 동자만 왔어요? 동녀도 같이 왔어요?
조금 있다.
아, 동녀는 좀 있다가 동자만 왔어?
나 먼저 왔어요.
그럼 이 동자는 누구 따라왔어요?
내가 진짜 산신 할아버지 따라왔는데 어저께, 예, 어, 예, 어저께
산신 할아버지, 그 태백산, 태백산 산신 할아버지. 아이고, 올시다, 올시다. 잘 오셨어, 잘 오셨어.
할아버지가 조금 있다 오신 데서 먼저 막 뛰어.
음, 아이, 그럼, 그럼, 그럼. 음, 동자가 와서 길을 딱 밝혔구나. 아유, 잘했어, 잘했어.
네.
여기 언니야 이제 심부름도 잘하고, 어, 깨 피우지 말고.
잘해요. 잘할 거예요.
어, 그럼, 그럼.
열심히 할 거예요.
그럼, 그럼.
이제 할아버지 갈래.
어? 그래, 할아버지 찾으러 가, 빨리.
할아버지
할아버지 모시고.
네. 태백산 산신.
아이고, 잘 오셨어요. 잘 오셨어요.
내가 백호 먼저 내려주고 사슴까지 내려주고 꿈의 동자까지도 다 보여주고 이제 이제 내가 길잡아 찾아왔습니다.
네. 음, 아유, 잘 오셨어요. 예. 태백산.
야가 절이란 절은 다 다니고 산이란 산은 혼자 밟고 다니고 기도하더만은 결국은 내가 그렇게 내려왔어요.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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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알겠어요.
예.
알았어요.
어머, 어쨌든 간에 안 받으려고 안 받으려고 절에 다닌 게 오히려 지한테는 더 들어와 버렸어.
음. 아유, 그럼요. 예. 할아버지 어쨌든 그냥 도술 도법 부려서, 음, 제자 살려주고, 그럼 중생구제하고, 음, 없는 사람, 힘든 사람 다 구제하고, 이름나게 해주시고, 음, 또 찾으러 갑시다.
그렇지. 내가 응? 점잖하게 진짜 깔끔하게 내가 다 풀어주고 다 준비해. 네, 맞습니다. 다 풀어주고 내가 다 해야지. 예.
얼씨야.
네. 아, 우아하게 오시네.
왔어요.
어, 그러니까 어제 선녀 티가 나더라니까, 우아하게. <laughs>
근데
네.
너무 부끄럽다.
에?
부끄럽다.
부끄럽다고요?
어, 어제는 괜찮은데 오늘 너무 많아갖고
아이, 청중이 좀 많아서 그래요. 근데 선녀는 부끄러움 타면 안 돼요. 미모 자랑을 탁 해갖고는 나를 따르라. 나보다 잘난 거 있으면 나와봐. 그러고 독보적인 존재가 돼야지.
엄마는 해줘. 엄마, 엄마한테는 해주는데 나는 부끄럽다.
응? 아, 아이, 그러지 마요. 선녀 어쨌든 여기 언니야 잘 도와줘요.
에.
예, 잘 불리게 해주고 또 찾읍시다.
내가 이 춤을 추고 싶어갖고.
아유, 그럼요.
아이고 내가 세상에 한이 맺히더라.
아유, 그래요.
어저께는 안 찾아주고 내가 하늘에서 구름 타고 내려왔습니다.
네. 예.
신선 노릇 하려고 앉았다가 이 제자 계속 마음에 걸리고 지한테 내가 들어갔거든요.
네. 음.
들어갔는데 이제 이거는 명왕입니다.
명왕? 그럼 하늘에 저기 옥황상제 그분이라는 거지?
네. 네, 그 밑에서 예, 신선 노릇 하려다가 내려왔습니다.
옥황상제. 아, 옥황상제님, 옥황상제님.
네. 아유.
아유, 잘 오셨어요.
예.
녹수한 어른들만 오시네.
그, 그게 언제부터 내가 그랬는데. 예.
그러게요. 인간이 몰랐어요.
그래, 날 받아놓고 내가 자꾸 춤을 추라 하는데 안 추더만은.
예. 아유.
오늘 내 내려와갖고 한번 추고 가네. 아유, 아이고.
아유, 그럼요. 아무것도 안 해주는데 혼자 춤추면 이상하죠.
아이고, 이제 속이 좀 편하대. 조금이라도 하고 나니까 영 편합니다.
예. 예.
어쨌든 이 제자 내가 위에서 잘 살펴보고, 이제 다른 신들하고 잘 갈 수 있게 이끌어주고, 편안하게 내가 만들어주고 내가 넘어갈 겁니다.
그럼요. 그럼요. 이끌어주세요. 예, 인도해주세요. 예, 도와주세요.
예, 예, 그래.
예, 또 찾읍시다. 다 찾았다고?
오늘 안 들어. 느낌이
여기서 좀 이따가 더 찾긴 할 건데, 내가 봐서는 대신 할머니는 벌써 와 있어. 한 번만 찾아. 대신 할머니 한 번만 찾아. 빨리, 어서. 예.
이런 바보 같은 게.
그러게요.
아이고, 아까 두들길 때부터 저 앉아가 내가 같이 있었구만.
그러게요.
아이고, 아이고, 정말.
잘 오셨어요. 잘 오셨어요.
아이고.
우리 대신 할머니 맞아요?
예.
아예 그럼요. 그 할머니는 딱 찾아주고 천준을 사야지.
아유, 그러니까 아까부터 두들기에 앉아갖고 지 뒤에 앉아 내가 같이 있었구만.
몰라서 그랬어요. 몰라서.
그걸 못 찾아갖고 모른다 하고.
아유, 도와주세요.
예. 예.
살려주세요.
다 도와주고 다 살려주고.
애기 영검하게 해주고 이름나게 해주고.
다 살려주고 내가 제일 최고로 만들어줄 겁니다.
아, 예.
전부 다.
예.
예.
도와주세요.
예.
음. 잘 세 번해요.
네 요번에 뭐 일 때문에 물어보고 해서 기다리. 조금만 기다리면은 안 풀리는 것도 풀어지게 돼가 있다. 풀어주고 내가 다 해줄게. 알았지? 그러니까 조금만 기다리고 있으면은 네 하는 일도 이제 무사히 넘어갈 거고 좀 기다려.
네, 도와주세요. 예.
응? 새끼가 이래갖고라도 풀라고 다 애를 쓰고 있으니까 마음 놓고 아프고 저시고 다 전부 다 있기다. 여기저기 아야지야 어? 다 해도 이제 조만간 이제 괜찮아질 거다. 이제 이제 살살 살 길만 남았으니까는 너무 걱정하지 말고, 어?
아니, 그게 아니고, 그 사이를 갖다 놔.
살 길만 남았다 전부 다. 어? 그러니까는 아무 걱정하지 말고 이제 내려놓고만 살아. 그렇지요. 알았지? 걱정하지 말고.
네.
나는 나난 거 싫어.
어?
이쁜 거는 좋은데 막 설치는 거는 싫어.
예. 아, 우아하게 오신다는 소리죠? 예.
음.
아니, 우리가 딱 알아보시고 벌써 이게 천천히 쳤어요, 그러면.
저 그거는 아니야. 내 성격 아니야.
<laughs> 아유, 애기 용감하게 왔다.
신났어. 아, 신났어.
신났어. 아유, 잘 왔다, 아주.
아, 엄마 원없이 혼자 계속 노니까 신났어.
어, 신나?
어제도 놀고 아까도 놀고 계속 노니까 신났어.
아유, 그러게. 노래도 하는 거예요? 노래 해봐요.
아이,
왜요? 추워요?
아, 갑자기 빠져나가요, 애가.
아, 애기가 빠져나가는 소리예요, 그게?
<laughs> 어, 갑자기 나가.
어, 아유, 못 알아봤어요.
어, 나도 모르겠어. 신장입니다.
아, 예, 어서오세요.
신나게 한번 뛰어보네.
예.
내가 지 쫓아가고 세상에 이거는 무엇이 쫓아다닌다고 쫓아다녀도 안 되고 절절절절 내가 뭐 지를 따라다니 지가 내를 따라다녀야지.
음. 아이, 그럼요.
어휴,
어, 인간이 몰라서 그래요.
지 눈앞에 비주도 모르고 그냥 돌아서 가는.
예.
어쨌든 간에 이제 신나게 지금 내가 와서 놀고 하니까 열심히 해서 다 잘해주고 닦아주고 내가 이제 나쁜 거 다 빼낼 겁니다.
예. 예, 제자 앞길 딱 열어서 도와주시고. 예, 도와주세요.
걱정하지 말고 이제 갈 겁니다.
예. 아유, 수고하셨어요. 이쁜 제자 되세요. 음, 잘 들린 제자 되세요.